샬롬 할렐루야. 제목은 포근한 사랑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십사 절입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에서 십사 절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입니다. 아멘. 제목은 포근한 사랑입니다. 매섭고 차가운, 차가운 부, 바람이 불던 한겨울이 지나면 온 세상은 포근한 봄 기운에 만물이 약동합니다. 죽은 것처럼 보였던 나무에서 새순이 돋고 겨우내 꽁꽁 얼었던 흙을 뚫고 돋아난 새싹들이 따사로운 햇볕에 생동감을 넘치죠. 죄악에 물들어 얼어붙은 우리 영혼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성령님의 사랑이 임할 때 삶의 생기가 넘치고 변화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사 하늘 영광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부터가 이미 큰 희생을 치르신 것이지요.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빛의 공간에 계셨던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죄로 관영한 이 세상에 내려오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근본 하나이신 예수님께서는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요. 인생들의 추함과 거짓과 더러, 더러움을 다 겪으시고 종국에는 저주받은 자들이 달린 나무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속죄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에 따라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면 죄 사함을 받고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었죠. 예수님께서는 전혀 죄도 흠도 없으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러한 부활의 주님을 중심에서 믿으면 부활에 참여하여 이 땅에서 육의 생명이 다해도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무수한 천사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하나님을 찬송하였지요. 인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구원과 영생은 결코 쉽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철저한 희생의 결과요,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성도들에게 구원뿐 아니라 많은 응답과 축복도 약속해 주셨지요. 질병, 가난, 가정, 일터, 학교, 사업터 등 이런저런 문제를 고통받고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지요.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에게 찾게 하시며 두드리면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믿고 구하는 것마다 응답해 주시되 사람으로서 불가능한 일을 믿음의 자녀들을 통해 이루어 주심으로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에서 십사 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했지요. 하나님께서는 인간 경작을 통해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인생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영으로 변화되어야 진실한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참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게 하셨지요. 이 세상을 주관하는 원수마귀 사단은 굶주린 이리, 굶주린 이리처럼 성도들을 미혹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시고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하시기 위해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포근한 사랑을 끊임없이 공급해 주고 계시지요. 찬양과 기도 중에 말씀을 대할 때 우리의 마음을 감동케 하시고 천국 소망으로 넘치게 하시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과 주님 성령님의 포근한 사랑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 사랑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하며 이제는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참 자녀답게 살아가야 됩니다. 포근한 사랑에 보답을 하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는 세상, 헛된 세상을 바라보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 잊어서는 아니 되옵나이다. 셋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에게 전해야 되는 것이지요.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포근한 사랑을 우리가 받은 거 알아요. 그 사랑에 보답을 하고 싶어요. 그럼 억만금을 갖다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일천 번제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세 가지요. 헛된 세상 바라보지 말고 그 세상에 하나님 사랑 있지 않다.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늘 늘 되새겨야 돼요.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곱씹고 곱씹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도 출애굽 당시 그거를 몇 번이나 떠올려 주시잖아요. 내가 너희 하나님 되기 위해서 이랬다 이랬다. 늘 그것을 되새김질 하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데도 소를 하는 것, 소를 많이 드리잖아요. 그 소는 되새김질을 해요. 여물을 먹으면 계속 되새기고 또 되새기고 되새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절대 잊으면 망각해요. 절대 하나님 사랑 잊지 마셔야 되겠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에게 전해야 됩니다. 나눔은 두 배, 네 배께 전달이 되니까. 근데 이 나누는 것도 말로 전하는 거 있지만 그 사람의 행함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고 중보 기도를 통해서 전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포근한 사랑에 보답하려면 새, 헛된 세상을 바라보지 말아야 됩니다. 이거 역시 저 또한 삼십 대에 배웠어요. 이게 그 전에 다 나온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역시 노트하고 매일 기도할 때 포근한 사랑, 하나님의 포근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사랑을 보답하고 싶어요. 근데 돈 드는 게 아니었더라고요. 세상 헛된 세상 바라보지 말아야 되고 하나님 주신 사랑 잊지 말아야 되고 그 사랑을 전해야 되고 이렇게 세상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늘 기억을 하며 늘 하나님 사랑이 하나님께서 이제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이 느껴집니다. 그러면 제가 그걸 간증을 합니다. 구역이든 뭐 여성교회든 모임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고 그런 거를 간증을 합니다. 포근한 사랑에 보답하려면 새, 헛된 세상을 바라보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 것에 마음을 뺏기기 마련이지요. 그래서 어떤 한 인물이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부어줬어요. 그 사람이 그만의 위치에 있고 많은 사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돼서요. 근데 받을 땐 좋아라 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세상을 바라봐요. 자기 명예, 권세, 이름, 석자. 그래서 기회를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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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면 촛대를 옮긴다는 말이 있지요. 그러면 손 떼어라 그러세요. 그러면 손을 떼면서 저는 눈물로 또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기, 빼앗기기 마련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말씀한 대로 세상을 사랑하는 만큼 아버지의 사랑에서 멀어집니다. 우리 만화 영화를 보면 만화가 있고 그 사람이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게 옆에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떠올리는 게 있잖아요. 뭐 집을 생각한다거나 어떤 사람을 생각하면 이렇게 하나 풍선처럼 이렇게 떠올리는 게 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제가 어떤, 어떤 인물에 대해서 이제 촛대를 옮겨야 되는 그런 아픔이 있어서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합니다. 근데 이제 외부에서 보는 거는 그냥 제가 울면서 기도하는 것만 보지만 어떤 내용인지 모르지요. 내용은 하나님만 아시니까. 그러면 백보좌 대심판 때 자료로 씁니다. 제가 어느 성전에 가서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 풍선같이 그 사람 어떤 인물에 대해서 놓고 중보기도 하는 이게 자료가 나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고요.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요.
죄를 지으면 두렵고 고통스럽죠. 그런데 또다시 세상을 바라보고 취해 나간다면 그보다 더한 고통이 뒤따를 수 있으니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삼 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 감추었음이니라 말씀합니다. 세상의 죄악 가운데 살았던 옛사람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지요. 그러니 세상을 생각지도 바라보지도 않아야 합니다. 천국의 좋은 처소에 들어가기 위해 마음을 영으로 선으로 채워가야 하는 것이지요. 마음을 육으로 악으로 채워나가면 반대로 갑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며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새깁니다. 성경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책도 즐겨 읽으며 영의 양식을 쌓아가지요. 또한 불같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받고 성령의 도우심 속에 선으로 영으로 변화됩니다. 그러면 세상의 정욕적인 것들이 시시해지고 그에 관한 재미도 못 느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시편 백삼 편 이 절에서 오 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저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해 하사 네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도 하시는도다 말씀했습니다. 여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셨습니다. 송축, 찬송. 음, 어느 이제 성찬 예배에 이제 참석을 했는데 성찬이라는 글씨가 있었어요. 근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성찬을 거꾸로 한 뭐예요? 성찬, 찬성. 찬성은 반대고요. 그러면 하나님 하시는 일에, 성령께서 하시는 일에 찬성만 해도 도와주는 거예요. 반대하는 경우 있잖아요. 찬성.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하시는 일, 또 선한 일에는 찬성하는 표를 던지는 게 좋죠. 반대는 반대죠. 원수마귀 사단이 사주를 받는 것입니다. 성찬은 찬성이다.
하나님 하시는 일에 아멘 예로 찬성 표를 던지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나는 나의 모든 죄악을 사해 주시고 모든 병을 고치시며 생명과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만족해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사람으로서 얻을 수도 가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세상 무엇으로도 만족할 수 없었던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포근한 사랑으로 채워주셨지요. 이 사랑의 감동을 잊지 않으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를 보여야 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예쁘고 고운 마음이 되면 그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함에 속하지요. 어제보다 오늘 더 헌신하고 아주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말하고 행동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중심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향을 올려드리면 성령 충만해지고 하는 일이 형통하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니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에게 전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고나 질병으로 배신과 사기를 당해서 물질을 잃고 고통받는 사람들도 많지요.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은 죄에 있습니다. 그런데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주님이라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은 모르지요. 주님을 믿고 죄를 회개하면 주님께서 포근한 사랑으로 안아주실 텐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에 이르기를 바라시죠. 그들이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체험해 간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따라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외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요. 말과 혀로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되는 것이지요.
복음을 전할 때 핍박받더라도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했습니다. 우리도 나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의 전달자가 되어 복음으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죠. 아멘. 아멘.